어서 와, 규리야.
안녕하세요, 쌤.
그래, 우선 앉아서 그동안 규리가 어떻게 지냈는지 얘기해 줄 수 있을까?
네. 맞다, 쌤. 저 오는 길에 나영이랑 인사했어요.
그래? 기분은 어땠니?
괜찮아요. 예전보다 훨씬 나아졌어요.
정말 다행이다. 규리가 이제 나영이를 봐도 울컥하거나 무섭다는 마음이 들지 않는다고 하니 말이야. 그때 생각 아직도 하니?
아, 네. 근데 이제 그럭저럭 괜찮아요. 이렇게 봐도요. 그땐 진짜 무서웠거든요.
그래. 이제는 규리한테 힘이 생긴 것 같구나. 괜찮다면 그때 얘기를 해줄 수 있을까?
모르는 사람들이 메시지를 하나 둘씩 보내더라고요. 너 맞냐? 이거 뭐냐? 그렇게요. 저도 처음엔 몰라서 뭐지? 했었는데 얼마 안 지나서 바로 알게 됐어요. 누가 이상하게 제 사진을 편집해서 욕을 적어 SNS에 올렸더라고요. 그런데 그 사진을 권나영이 올린 거였다는 게 진짜 충격적이었죠. 그날 점심시간에 좀 싸웠거든요. 근데 그게 걔한테 그런 글을 올릴 이유가 됐었나 봐요. 그 글에 대한 메시지가 밤에 정말 많이 왔어요. 그날 엄청 불안했어요. 무서웠고요. 그러고 나서 학교 오는 게 정말 힘들었거든요. 다들 절 쳐다보고 있는 것만 같고 웃고 있는 것 같고. 근데 걔한테 따져묻는 것도 못했어요. 걘 친구가 많은데 제 편이 없는 것 같다는 생각에 정말 혼자 같았어요, 그땐. 그러다 결국 담임 선생님께 말하고 학교폭력 신고를 했어요. 근데 마음이 복잡했어요. 일단 걔가 처벌받는 게 마음에 걸릴 것 같았고, 만약 전화기라도 보내버리면 걔 친구들이랑 지내기도 더 힘들어져요. 결국 혼자고 변하는 게 없는 느낌이라고 해야 할까요? 결국 제가 원한 건 일상의 회복, 나영이와의 관계 회복이었어요.
그랬구나. 근데 오늘은 나영이랑 인사했다고 했던 것 같은데. 맞니?
네, 맞아요.
어떻게 용기 낼 수 있었던 거야?
일단 위센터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매주 한 번씩 상담을 했어요. 그때 제 마음이 어떻게 힘든지를 털어놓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솔리언 또래 상담도 좋았어요. 저는 이 학교에선 제가 혼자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같은 학교 친구가 제 마음을 알아준다는 데서 많이 안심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관계회복 프로그램이 좋았어요. 솔직한 제 마음을 말하는 거나 제가 나영이 생각을 듣는 데에 도움을 받았던 건데요. 이 과정 중간중간에 제 동의를 꼼꼼히 확인해 주셔서 마음이 좀 편했어요. 저는 걔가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굴어서 저만 괴로워하고 있다고 생각했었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걔도 나름 힘들었었고 미안해 했더라고요. 그걸 듣고 나니까 나영이가 조금 이해됐어요.
그래. 규리가 대화를 통해 회복하고 있다는 게 느껴져서 참 다행이다. 마무리하면서 혹시 다른 피해 학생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을까?
학교폭력 피해자는 언제든 도움을 요청할 수 있어요. 그 누구도 자신이 혼자라고 생각하지 않으면 좋겠어요.
그래. 규리의 용기 있는 그 말이 혼자라고 생각하는 또 다른 친구들에게 힘이 되면 좋겠다. 고맙다, 규리야.